정말 기억에 남거나 아니면 내가 정말 추천할 수 있는 명장면이라든지 아니면 기억에 남는 감독님의 연출이라든지 요 중에서 기억에 남는 것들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우리
일단 여기 뒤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여화와 수호가 트위스트를 하고 있잖아요.
네네네.
근데 이 트위스트하는 장면이 이 드라마 내에서 생각보다 몇 번씩 잊혀질만 한 번씩 하면 나오거든요.
네.
근데 저 장면은 이제 처음 찍을 때 제가 남자답게 이제 선배님을 한번 이렇게 확 하고 둘러싸야 되는데 그때 제가 휘청해버렸어요.
아.
<laughs> 너무 부끄러운데 근데 또 감독님께서 워낙 이 구도와 이 각도와 이 미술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걸 확실하게 제가 허벅다리 힘을 어떻게 해서든 줘가지고 이걸 만들어야 됐기 때문에 처음에 굉장히 어려웠어요. 남자답게 이렇게 확 해서 그대로 딱 한번 보고 이 씬들이 한 번, 두 번씩 이제 계속 트위스트를 탱고 추듯이 거의 춤추듯이 하라고 감독님께서 늘 얘기해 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춤추듯이 한두 번씩 계속 하다 보니까 후반부쯤에는 이제 여화와 수호가 너무 합이 잘 맞아서 이제 휘청거리지도 않고 한 번에 탁 하고 잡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
그렇게 운동을 하더라고요. 다음부터 막 뭔가 자존심이 상했는지 엄청 열심히 운동하고 막 하체 운동하고 막.
상했어요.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. 제가 이 수호를 통해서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뭐 드라마 내에서는 남자다워 보일지 모르겠지만 촬영할 땐 한번 휘청을 해버려가지고 제가 자존심이 좀 많이 상했었습니다.
그래도 결국에는 만족스러운 이 포스터가 나온 거죠.
예, 저렇게 예. 아, 너무 좋습니다.
예.
저희 티저 할 때 나오는 것 같은데 일부 저희 첫 액션 씬인데요. 투전판에 있는 수호하고 처음 맞닥뜨리게 되는 그런 씬이에요. 그래서 그 시퀀스가 굉장히 오래 세트에서도 찍고 밖에 야외에서도 찍고 굉장히 큰 액션 씬이었는데 그거를 하다가 이제 어떤 타이밍이 좀 잘 안 맞아가지고 제가 발차기를 해서 이렇게 탁 내려 꽂는 거였는데 뻑 한 거예요. 그래서 무릎이 퍽 그때 나갔었어요. 사실. 그래서 이거를 촬영을 어떻게 해야 되나 중간에 생각이 굉장히 많아지는 씬이었는데 그게 편집으로 딱 붙여놓으니까 그 타격감이 너무 정말 빡 이렇게 관절이 꺾이지 않고 이렇게 딱 내려오니까 너무 잘 나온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거를 매번 티저에 그게 쓰이더라고요. 그래서 야, 무릎을 내어주고 티저를 얻었다 이런 약간 그래도 굉장히 볼 때마다 그 아픈 게 막 몸서리치듯이 아파지지만 그래도 한편에는 정말 다행이다. 그래도 남았다. 예. 그렇게 다치고 나서도 못 쓰는 컷들이 있거든요. 근데 다쳤는데 그 딱 쓸 수 있으니까 오히려 뭔가 그 안에 안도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
지금 괜찮으세요?
결과적으로 잘 나온 거.
지금은?
조금씩 쑤셔. <laughs>
십자인대가 이렇게 막 파열돼가지고 한 달 동안 이 다리를 못 썼어요.
배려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액션 있는 거 좀 뒤에 또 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잘 끝냈어요.
뭐 이거 뭐 시사.